최신 LG전자 32UN880K IPS 4K 모니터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선명한 4K 해상도와 넓은 80cm 화면으로 작업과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한 차원 높여줍니다.
Artlist.io.
뛰어난 IPS 패널 덕분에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하고 생생한 색감을 즐기실 수 있으며 USB-C 단자 내장으로 노트북과의 연결이 간편하고 깔끔하게 정리됩니다. 내장 스피커가 탑재되어 별도 스피커 없이도 풍부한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어 공간 활용도 뛰어나죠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2025년 신모델로 업그레이드된 이 모니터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갖추어 업무와 여가 모두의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